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 아이고 <laughs> 힘들다요. 오늘은 밭에 풀을 좀 뽑았습니다. 좀 많이 뽑았죠? 이쪽에 그때 세 골을 제가 들깨를 뿌려놨는데 들깨가 많이 안 나가지고는 그냥 포기할까 싶었는데 보니까 간간히 들깨가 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풀을 다 메고 풀을 <laughs> 메고 아이고야, 풀을 맸는데 풀이 막 흘려져 난리가 났네요. 풀을 메고 이렇게 들깨를 조금씩 조금씩 옮겨 심었습니다. 이 두 골만 해도 충분히 저희가 먹을 수 있고 먹을 수 있죠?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옆에 한 골이 더 들깨가 있고 그 옆에 골도 다 한 제가 생각 하나 둘 한 다섯 고랑 정도만 들깨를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들깨를 심었는데 참깨가 같이 섞여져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참깨를 뽑지를 않고 이렇게 들깨가 두 개씩 해가지고는 놔두었습니다. 아이고야, 언제 자랄게고. <laughs> 조금 크고 나면 이제 이 친구들도 그 뭐더라, 이게 복합비료인가? 그거를 조금씩 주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주고 나면, 그리고 나면 이제 안 줘도 돼요. <laughs> 그러고 나면 얘네들이 잘 큽니다. 야, 좋다요. 이 가세는 해바라기 드라락 씹을까요? <laughs> 야, 힘들다. 풀이 정말 잘 자랍니다. 옛날에 이 풀이 정말 맛있는 풀이잖아요. 뭐 누가 맛있냐면 소들이 맛있게 먹었죠. 배 가지고는 소 주고 했던 거 기억이 나는데 이거 다 베 가지고는 닭도 좋아할 건데 지금 수풀이 한글 갖다 놨습니다. 야, 그러게 오늘 보니까 가지하고 오이하고 뭐더라 많더라고요. 가지랑 오이랑. 가지하고 오이하고 풀숲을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이하고 가지로 가야 돼서 내일 이제 또 풀, 오늘 다행히 비가 안 와서 감사하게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한 무더기씩 이 들깨 모종이 자라고 있으니까 어떻게 이거를 풀을 안 뽑겠어요. 맞죠? 그래서 내일 풀 뽑아주고 이쪽 라인만 또 풀 뽑아주고는 <laughs> 얘들아 안녕. 아줌마다 아줌마. 자, 조금만 더 기다려라 했지. 쑥 크기 전에 얘도 풀 뽑아가지고는 이쪽에 이제 풀 뽑고 이쪽 라인 풀 뽑고 나면 이제 이쪽에까지 살리면 이제 주르륵 살리거든요. 살리고 이쪽에는 제가 안 뿌렸어요. 이쪽에는 안 뿌렸는데 뿌리려고 했는데 그때 못 뿌렸죠. 그래서 이 하나 둘 여기까지만 풀 메고 나면 이 정도만 해도 들깨가 해도 들기름도 짜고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러게요. 시간이 정말 잘 갑니다. 시간이 정말 <laughs> 잘 가요. 밭이 조금 큽니다. 저희 밭이 커가지고는, 아이고, 이 풀들이 진짜 소가 와서 풀어나면 얼마나 잘 뜯어먹을까요? 잘 뜯어먹을 건데, 그 뭐고 닭도 좀 주면 참 좋아할 거고, 닭을 좀 키워야 되나? 닭을 좀 키웠으면 좋겠다. 닭 케이지를 만들어 가지고 닭을 좀 키워야 되겠어요. 닭을 뭐 꼭 잡을 때는 들고 가서 잡는 분한테 맡기면 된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맡기면 된다고 해서 이쪽에도 그때 들깨 심어놨는데 여기 들깨는 검은 들깨거든요. 네, 이쪽에도 풀 매야 돼요. 저쪽에까지 하고 나서 아, 정말 일이 많습니다. 여기는 그짐 아예 안 났어요. 그짐 안에 조금씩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가, 비 맞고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가 봐요. 조금 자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보세요. <laughs> 그래도 쑥 자랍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네. 안 올라왔다고 또 했더만 또 올라왔네. 풀을 또 매야 되겠구나. 지금 하나, 둘, 세 고랑이네요. 세 고랑 또 풀을 매야 되겠습니다. 이쪽 세 고랑하고 저 위에 다섯 고랑하고. 아, 풀이 너무 많다요. 진짜 풀이 너무 많다. 아, 아까 전에 저게 뭐더라, 학교 마치고 마자 와가지고는 풀 맸는데 지금 한 몇 시지? 3시간 정도 풀을 뽑았거든요. 와, 오늘 밤에도 팔이 또 좀 아프겠습니다. 이렇게 참깨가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참깨가 비닐, 참깨 쪽에도 이제 비닐 참깨도 자라고 있고, 참깨 꽃으로 꿀벌들이 되게 많이 왔다가 다 갔어요. 이 기다란 꽃 사이로 이제 떨어지는 거는 이제 다 됐다는 거죠. 이거 봐봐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참깨꽃이 후루룩 또 떨어졌네요. 다 떨어지고. 아이고야. 그러게요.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자랍니다. 풀 가운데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고구마는 언제 자랄지 모르겠습니다. 고구마가 <laughs> 고구마보다 풀이 더 무성하더라고요. 아이고야, 이게는 박이에요, 박. 박인데 박이 잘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쪽 큰 박이다 할까? 박이네요. 박꽃이 피고 있습니다. 박꽃이. 내가 호박인 줄 알았더만 하얀색 박꽃이 피고 있네요. 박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하얀 박꽃 어떤가요? 이쁘지 않나요? 와, 이쁘다. 옛날에 제가 사천에 살 때 그때 박을 심었었거든요. 그때 막 박이 그 뭐라 해야 되노? 하여튼 박이 그때 많이 자라가지고는 막 쑥쑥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열매도 따가지고는 나물도 해먹고 했어요.
아, 배고픕니다. 지금 수박이 딱 두 개밖에 다른 것도 열렸더만 그 더 자라진 않고 제가 이거 가지치기를 안 해서 그래서 수박이 딱 큰 거 두 개, 아주 큰 거 있잖아요. 보세요. 이야, 엄청 큽니다. 제 손이 이만큼인데 이만큼 엄청 커요. 엄청 엄청 큽니다. 수박이 두 개가 진짜 딱 열려가지고는 이야, 수박 모종값은 합니다. 그래가지고 큰애 생일 때 한번 한 개만 따가지고는 먹어보려고요. 안 익으면 깡이고 <laughs> 잘 익으면 <laughs> 땡큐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바람이 붑니다. 비는 아직 오지 않고 비가 오려고 계속 바람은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와, 나비야, 뭐 때문에 밥 달라고 여기까지 <laughs> 찾아간 거가. 토마토도 지금 안녕. 토마토 지금 망을 쓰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잘 못해가지고 아휴, 그래가지고 좀 그래요. 오이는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오이가 감사하게도 오이가 잘 자라고 있어서 고마워요. 제가 오이를 좋아하는데 오이를 진짜 많이 땄어요. 호박도 지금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는데 호박 진짜 애호박을 한 개 사가지고는 드세요. 늙은 호박은 아무래도 조금 늦게 열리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먹기 힘든 것 같아요. 참외도 지금 중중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참외가 안녕 보세요. 이야, 옛날 동생이 하우스에 참외가 잘 열려가지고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보세요, 참외 안녕. <laughs> 여기도 한 개. 이야, 참외도 먹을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게요. 풀이 요즘에 좀 맵네. <laughs> 풀 여기서 맵고 아까 전에 호박하고 떠난 거예요. 오이하고 막 지금 오이 4개랑 가지도 진짜 막, 가지 좀 좋죠. 오야, 가지하고 해가지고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땡초는 집에 좀 아직 많이 있어요. 아, 그러게요. 여기서 보니까 또 <laughs> 저희 집 뒷산 검성산에 지금 비구름에 저게 가려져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많이 좀 더 이제 풀 뽑기 너무 쉬워요. 풀 뽑기는 너무 쉬운데 중요한 거는 팔이 아파요. 팔이 아프다. 이제 오늘 밤에도 팔이 아플 것 같아. 다들 조심하세요. 오늘도 지금 비 온다고 사람들이 다 <laughs> 비 온다고 사람들이 다 지금 그 뭐 밭에는 다 있어요. 그 뭐고 다 뭐라 해야 되노? 그거 하고 있어요. 들깨 모종 옮긴다고 할머니도 지금 박삼점 할머니도 지금 집사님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게요. 이제 난도 두 그랑 해놔서 든든합니다. 이제 내 쪽에는 지금 내가 앞전에 심었던 거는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때 비를 주고 나서 비 올 줄 알고 놔뒀더만 그 친구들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살아나면 정말 thank you하고, 아니면 여기 다시 이제 모종 그 들깨 모종 오늘 또 한 개 더 분할라고요. 분해가지고는 들깨 모종 이제 그거 떼가지고 심기 편하더라고요. 그래, 어서 가자. 밥 먹자. 아이고, 밥을 먹자. 나도 배고프다, 야. 나도 배고프다. <laughs> 밥 먹자. 나비야, 모두들 안녕. <laughs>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예쁜, 아, 예쁜, 어? 아, 그래. 예쁜 들깨. 들깨가 이거 앞전에 심었던 거네. 얘는 괜찮았는데. 안녕, 모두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안녕.